안녕하세요. 오늘 가볼 곳은 일산 서구 일산동 후곡마을 14단지 청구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중대형으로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됐는데 5개월 만에 가보는데요. 그동안의 거래량과 가격 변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청구 아파트가 이곳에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일산역까지 약 한 10분 남짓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단지 옆쪽으로 신일중학교가 있고 또 신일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신일학군이 아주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 단지의 앞쪽으로 후곡마을 학원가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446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699대, 세대당 1.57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184% 적용이 됐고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중대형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101제곱미터죠. 지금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013년 기점으로 해서 상승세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결국은 지금은 현재는 일산은 가격이 안 올랐고 바닥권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항상 보면 우상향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편차는 19년에서 20년 1분기 이 시점에 가격 조정을 받는 듯 하다가 20년도 3분기부터 가격 상승이 급상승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9년도에 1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2,800, 최저가가 4억에 됐고요. 20년도 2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3천, 최저가가 4억 4,250에 됐습니다. 21년도에는 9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8억 8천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저가는 6억 8,300. 22년도 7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8억 3,500, 최저가가 5억 6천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23년도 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최저가가 5억 6천. 24년도에는 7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7억 2천, 최저가가 6억 2천에 됐고요. 25년도 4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8,500, 최저가가 6억 2,500에 됐고 현재 매물호가는 6억 5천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20년도 가격보다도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지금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고 최고가는 21년도에 8억 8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전용면적 134.87입니다. 19년도에 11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7천, 최저가가 4억 2,800, 20년도 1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5천, 최저가가 5억 7천에 됐고요. 21년도 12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9억 2천, 최저가가 7억 5천에 됐습니다. 22년도 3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 9억 5천, 최저가가 6억 3천에 됐고요. 23년도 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1,700, 최저가가 5억 8,500에 됐습니다. 24년도에는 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6천, 최저가가 6억 8,500에 됐고요. 25년도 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5천, 최저가가 6억 6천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가 7억 2천, 전세는 5억 8천에 나와 있고요. 지금 거래된 것을 보시면 20년도 최고가가 8억 5천입니다. 그리고 최고가는 22년도에 9억 5천까지 거래가 됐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후곡마을 14단지 청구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전반적으로 20년도 가격보다도 더 조정을 받아서 현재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일산 1기 신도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